네, 시사평론가 강범석 박사와 함께 진행하는 시사 토크쇼 시사적중 칠월 사일 방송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 얘기로 좀 출발하겠습니다.
음,
처음에는 윤 총장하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하고 두 분이 이렇게 싸우는 것 같더니 이제는 당과 당끼리 이렇게 좀 확산이 됐습니다. 전선이 확대가 됐는데요. 음. 박사님한테 잠깐 윤석열 총장과 관련된 최근에 그 민주당 그 발언들이 좀 있거든요. 제가 정리해서 좀 말씀 좀 드리고 어, 얘기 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호중 의원, 이분은 법사위원장인가요?
네, 법사위원장이시죠.
예, 윤호중 의원. 어, 윤석열 총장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신이 충성하는 조직을 위해 결단해라. 이거는 관두란 얘기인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자, 이낙연 의원도 어, 한마디 했습니다. 검찰개혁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게 윤 총장이라고 이렇게 직칭을 안 했습니다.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홍익표 의원, 어, 여기서부터 조금 심각해져요, 얘기가. 음, 검언 유착의 몸통이 윤 총장 아닌가라는 말이 나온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김남국 의원은 윤 총장 스스로 공정한 법집행 원칙 깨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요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좀 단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정제됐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하시는데, 이 더불어민주당 그 공동대표는 최배근 교수는, 아, 더불어시민당인가요?
더불어시민당.
예, 그러네요. 더불어시민당, 죄송합니다. 최배근 교수는 윤석열 총장이 얼마나 망가져 퇴장하는지 국민들하고 구경할 일만 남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딱 하나 더 볼까요? 열린민주당 최강욱 그 당대표는 상황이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갔다가 이제는 좀 약간 쌍말 비슷하게 나옵니다. 황희석 그 열린민주당 최고위원은 윤석열 총장이 깡패가 아니고 조폭 두목이라는 말이 해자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김경협 민주당 의원은 이거 물불 안 가리는 건달 두목이다. 자, 이제 건달 두목까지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이 상황에서 우리 저 추미애 장관은 예, 검찰총장한테 지휘 서신을 내려 보냈습니다.
아.
자, 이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상황까지 보면.
<laughs> 뭐, 어, 그렇죠.
<laughs> 갈 때 다 간 거예요?
이게 좀 정상적이지는 않죠. 아, 아, 아무리 뭐 왜 그러는지는 짐작은 되는데 그래도 국가의 중요한 기관의 장이고 이런 거잖아요.
아, 예. 네. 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누구든지 간에 그 대한민국은 지켜져야 되는 나라고, 어?
예. 음.
아, 검찰총장이 누구든지 간에 검찰이라는 기관이나 검찰권은 대한민국에서는 꼭 필요한 음. 조직이고 법무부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마치 이게 그 장하고 조직을 이렇게 막 묶거나 이렇게 혼동하거나 뭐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너무 몰아붙이면 이게 윤석열 총장에 대한 공격이라고는 하지만은 검찰이라고 하는 국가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나 이미지나 이런 거에도 굉장히 지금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지금 말씀하시는 검찰 개혁의 내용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겸, 검찰 개혁의 그 최고 정점으로 어?
예. 음. 네. 음. 네. 네. 어.
윤석열 총장이 그만두고 어?
예.
이 정부에서 이렇게 싫어하지 않는 총장이 임명이 되면 그게 검찰개혁의 완성인지, 그럼 그때 가서는 이분들이 뭐라고 또 다른 검찰에서 무슨 얘기를 하실지 어?
음. 네.
이런 거를 좀, 좀 당장 말이 좀 필요할 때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치가 현재를 먹고 사는 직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내일도 한 번쯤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생각하면 나라의 기본적인 틀, 물론 선출된 권력이 민주적 통제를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선출된 권력이 선출되지 않은 권력보다는 약간 그 정당성이 더 있다라고 얘기가 인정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직위를 다 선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선출된 권력이 선출되지 않은 권력에 대해서 임명하거나 위촉하거나 또 권한을 위임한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그게 정당성이 없는 건 아니거든.
음, 음,
그리고 공화국이라는 거는, 삼권 분립이라는 거는, 아, 공화국이라고 하는 거는 선출된 권력과 선출되지 않은 권력 사이에도 견제와 균형이 유지돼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삼권 분립에 있어서는 각 기관이나 그 부 간에 어느 정도의 그 독립성과 음.
음. 네.
상호에 대한 존중과 견제가 좀 돼야 되는 건데, 지금 거의 지금 뭐 그 거의 이런 거죠.
네. 음. <laughs> 전주.
뭐 모든 전력을 지금 쏟아붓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 전력 투사 중에 지금. 근데 이제 이게 결과적 바탕으로는 이 자신감인 것 같은데, 여권의 자신감인 것 같은데, 이 힘이 과하면, 힘이 과하면 탈이 옵니다.
어, 역, 음, 음.
이게 옛말이 틀린 게 없어요. 과유불급이에요. 과유불급.
그러니까요.
어느 정도 좀 절제인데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 전에 우리 그저 그 당, 저 강 박사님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해찬 당대표 말이 그래도 민주당은 좀 이렇게 통한다. 이게 제어, 제어가 된다 그랬는데 그 이해찬 당대표는 자꾸 키워주지 말고, 그러니까 그 얘기잖아요. 이, 그 자꾸 이분 얘기해봐야 이렇게, 어, 이분의 지금 자꾸 얘기 나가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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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도 안 먹히고 있잖아요.
음. 음.
당까지 다 그냥 주요 당원들이, 저 의원들이 다 나섰는데.
뭐 그건 뭐 그것도 그거대로 할 얘기가 있죠. 왜냐면은 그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인데, 아, 국회의원들이 개인적인 입장에서 발언하는 거를 당에서 어떻게 다 통제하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당 차원에서는 언급하지 말라는 뜻으로 좀 후퇴해서 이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
예. 음. 아, 당 차원. 예, 개인 의견은 뭐, 예.
아, 국회의원의 개인 의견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개인 의견 표시하는 거고, 또 뭐 인토 되게 보면 이제 뭐 일부러 나와서 뭐 성명을 발표했다기보다는 뭐 무슨 시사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 출연해서 사회 진행자가 물어보면 답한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음.
거기서 뭐 당에서 얘기하지 말랬으니까 저는 아무 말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나마 좀, 그나마 그래도 이해찬 대표가 얘기를 해서 그런지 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말씀을 그래도 좀 점잖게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 다 다른 당 사람들 말하는 거 보세요.
예.
예, 이게 정말 이게 국회의원들이 할 말인지.
<laughs> 이 깡패도 나오고 조폭도 나왔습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 이런 물론 이제 저는 추미애 장관이 그, 설마 그럴 거라고 믿진 않아요. 않는데 시점이 좀 강성으로 바뀌는 시점이 어, 좀 맞물려서 검찰에서 지금 추미애 장관의 아들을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군 복무 시절에 어, 탈영 휴가를 연장한 것이 위법이냐 아니냐 놓고 근데 추미애 장관이 우리 아들 건드리지 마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 전부터 얘 문제 없으니까. 음. 근데 지금 당시에 유력하다고 하는 모 대위를 불러서 이제 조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 좀 역정이 난 거 아닐까요? 더? <laughs>
뭐 가능성이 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으면 그런 거는 아닐 것 같아요.
음. 그건 아닐 것 같고, 예.
아, 전혀 영향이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물론 개인적인 감정으로 될 문제가 아니고 지금 쭉 얘기하셨잖아요.
음. 예.
여권 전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 쭉 그 시간표대로 로드맵을 따라 가는 중에 거기서 뭐 개인적으로 내가 이거에 대해서 더 기분 나쁘고 덜 기분 나쁘고 개입하면 오히려 더 그게 이상한 거죠. 그렇진 않을 거고 지금 윤석열 총장을 문재인 대통령의 손에 그 의해서 그 해임되는 쫓겨나는 그런 모양만 피해서 내보내고 싶은 거예요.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아주 나쁘게 얘기하면 뭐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 그 대통령 손에 뭐 이렇게 저 안, 뭐 안 묻히고 내보내고 싶은 거예요.
음. 아.
자기들이 알아서 내보내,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알아서 나가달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모욕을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저 그 지휘 서시, 지휘라는 것도 내용이 그렇잖아요.
네, 네.
그게 법적으로 지금 뭐 시비가 있어요. 뭐 검찰청법 뭐 팔 조 얘기도 하고, 이게 그런 식의 수사 지휘가 그, 그 법 취지에 맞는 거냐, 안 맞는 거냐.
네. 음.
이건 뭐 법률적인 논쟁이니까 그건 뭐 이쪽, 저, 이쪽도 저쪽도 다 전문가들이니까 알아서 할 거라고 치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거를 그냥 보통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보면 법무부 장관이 보기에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에서 바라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거기가 수사를 진행해야 되는데 당신은 왜 당신 그 측근을 보호하기 위해서인지 어쩐지 왜 개입을 해가지고 그 절차, 저, 법 취지에도 안 맞고 절차에도 없는 이상한 거를 하려고 하느냐, 하지 말고 거기 하게 둬라 라는 거잖아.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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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무슨 얘기냐면 당신 틀렸고 지금 밑에 사는 얘기가 맞는데 왜 자꾸 막냐, 가만히 있으라.
음. 음.
이거는 모욕도 이런 모욕이 없는 거거든. 사실은 개인에 대한 게 아니고 이제 검찰 수사 과정에 대해서 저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까지 개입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갖고 지금 뭐 논쟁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네.
근데 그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는 취지가 뭐냐면 잘못했으니까 못 하겠어요. 아니야. 이렇게까지 망신을 당하고도 안 나갈래?
음.
하는 식이거든.
자, 그러면 윤석열 총장이 이제 결단을 과연 내릴 것이냐 말 것이냐. 물론 오늘 뭐 저, 뭐 전국 검사장 회의를 또 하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예측하기는 참 속마음을 모르니까. 근데 그동안 이분이 움직여왔던 거 봐서는 어 그냥 아무 미련 없이 훌훌 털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내 성격의 소유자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안 나가면 대치점은 계속 이어질 거 아니에요. 본인도 굉장히 피곤하게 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윤석열 그 총장의 개인을 위해서 아니면 검찰을 위해서라도 있어야 맞는 겁니까? 아니면 나가야 맞는 겁니까?
아니, 그거는, 그거는 그 관점에서 볼 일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그 윤석열 총장, 개, 윤석열 총장 뭐 예를 들어 말씀하셨으니까 뭐 개인의 관점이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 개인의 관점, 검찰이라는 조직의 관점에서 놓고 보면 개인도 보면은 여기서 밀려나면 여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 뭐랄까 모욕당하고 사실은 밀려나는 식으로 본인 스스로 걸어 나오게 되면은 본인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할 말이 없어요.
<laughs> 예, 예. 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까지 해왔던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밖에서 공격하듯이 자기 측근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에도 없는 절차에도 맞지 않는 뭐 권한 남용을 하고 이런 짓 하다가 결국은 그 상급 기관의 지적을 받아서 그 사표내고 나온 식이 되면은 본인 스스로 다 인정하겠는 게 되는 거고 본인도 제기 여지도 없어요.
네. 음. 네.
조직도 마찬가지인 게 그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법무부와 검찰의 관계가 뭐 이렇게 좋아야 될 이유도 없는 거고, 어, 약간의 그, 그 견제와 뭐 이런 거, 저, 저 지시와 지시를 하고 지시를 받는 관계도 되고, 뭐 어떻게 보면 약간의 뭐 좀 그 노골적이지 않게 어느 정도의 독립성도 보장이 돼야 되고, 뭐 상호간에 약간의 뭐 견제도 있다고 치더라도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그 총장을 허수아비로 만드는 거를 받아들이고 뭐 간다.
예. 음.
에? 이렇게 되면은 검찰이 앞으로는 그냥 진짜로 이제는 그 법, 와, 저, 법무부의 그냥 하나의 그냥 단순한 외청으로 어, 격하되고 본, 본인들의 이제 존재의 의미도 많이 이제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은 뭐 많은 분들이 예측하다시피 오늘 있을 뭐 고검장 회의나 지검장 회의가 그 검찰 내부의 의견을 모으는 하나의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어제 이미 이제 고검장 회의, 지검장 회의 소집이 알려졌단 말이에요.
네.
그럼 이게 당연히 그럼 지검장이나 고검장들께서 그냥 아, 뭐 가야 되겠다가 아니에요. 거기서도 나름대로 각 지검별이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의견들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요.
예. 예.
물론 이제 검사들이 대체로 그 체제, 반체제적인 성향이 아니에요.
음. 네.
어? 어, 그리고 무슨 뭐 어느 정치 성향이 한쪽으로 다 쏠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 공정한 법 집행자이기 때문에 현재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반감이나 이렇게 안티 성향을 갖지는 않아.
음.
뭐 그래도 그 어떤 뭐 나름대로의 어떤 조직에 대한 충성심이랄지 어떤 뭐 정의감이랄지 어떤 그 공정한 판단이랄지 놓고 보면 현 상황에 대해서 검, 평검사는 평검사대로 간부급 검사들은 검사대로 여러 생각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런 것들이 그 자, 어제 뭐 오늘 뭐 밤 사이에 있었을 거야, 얘기들이.
그러죠. 음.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뭐 임관 동기라든지 뭐 그 뭐 고시 동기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되게 뭐 이렇게 저 뜻이 많은 사람끼리는 막 전화로 하고 뭐 그냥 얘기가 왔다 갔다 했을 거야.
네.
적어도 오늘 두 번의 회의를 거치고 나면 검찰 내부에서는 이 사태를 어떻게 보는지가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서 거기서 최악의 윤 총장 입장에서 최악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여야 되고 뭐 에이, 총장님이 좀 과한 것 같다 이러면 총장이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지는 거지.
음. 네.
근데 반대의 경우가 나오면, 근데 그게 반대의 경우가 아주 세게 나오면, 더군다나 이게 지금 오늘 모이는 사람들이 되게 그 고검장, 지검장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윤 총장하고 같이 일한 경험들도 많은 사람들이고 여러 가지 뭐 연령대로나 여러 가지 걸어온 길로나 생각이라는 것들이 좀 그 많이 공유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뭐가 힘이 될 수도 있고, 힘이란 표현이 그렇지만 하여간에 그 법무부 장관이 검찰과 검찰총장에 대해서 마치 정말 아랫사람 부리듯이 모욕 주듯이 약간 법을 위반한 것처럼 보일 정도로 수사 지휘한 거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 검찰총장이라는 자리와 그다음에 검찰이라는 기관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보면 오늘 오후쯤 되면, 저녁쯤 되면 이제 뭐가 좀 나오겠죠.
음. 음. 예. 음. 음.
근데 뭐 이게 충돌로 갈지 어느 정도 이제 봉합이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전히 보면 어찌됐건 정부 여당의 힘이 훨씬 세고 윤 총장을 밀어내겠다.
음. 예.
어? 그리고 윤 총장이 없는 상태에 검찰을 정리하는 거를 이제 검찰 개혁이라고 전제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포기할 리가 없거든요.
음. 예.
그거에 지금 이제 그 추미애 장관이 총대를 맨 거고, 근데 이제 뭐 제가 보기엔 이제 그건 뭐 그냥 까십거리로 얘기할 수 있지만 뭐 그런 건 제가 보기엔 이제 그 뭐 크게 의미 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본대로 보면은 추미애 장관이 지금 이렇게 약간 강성 발언을 하는 배경에는 얼마 전에 있었던 통일부 장관 경질이 더 컸다고 봐야죠.
음. 예.
이유로 따지면 그게 더 관련이 있다고 봐야죠.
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일부 언론에 나오는 것처럼 뭐 앞으로의 꿈에 관한 것도 있을 수 있고, 지금 여권의 핵심의 취지 뭐냐면은 현실 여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얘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음. 네.
뭐 미국이 맞고 무슨 뭐 여러 가지 조건이 나쁘기 때문에 남북 그 개선을 위한 노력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핑계 대지 말라는 거 아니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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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찾아내라는 거고, 뭐 여러 가지 법조항이고 뭐 여러 가지 뭐 저 총장의 임기도 어떻고 무슨 뭐 뭐도 어떻고 국민 여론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어찌됐건 내 보내라는 거 아니야.
네. 음. 야.
뭐 이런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거지. 지금 그 장관들이 지금 예를 들어서 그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저렇게 경질되는 거가 모르겠어요.
음.
제가 볼 때는 하나의 메시지거든.
음.
핑계 대 그게 아니에요.
다른 장관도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경질될 수도 있는. 음.
그냥 경질되고 말고는 당연히 지금 뭐 중요한 건 아니고 핑계 대지 말라는 거거든.
음. 핑계.
현실 여건이 이렇기 때문에 뭐 이런 이런 저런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거를 감안하면 지금 어렵다.
음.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무조건 해내라는 거지. 지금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자, 그, 이런 뜻이 있고, 여튼 총대를 이제 추미애 장관이 지금 맨 모양새인데, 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행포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어, 행포를 부리고 있는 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대통령이 해임을 해줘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상황 보면 해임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대통령 입장에서는.
<laughs> 그러니까 뭐 해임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무슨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laughs> 예.
그 아까 말씀하신 이제 여권 의원들이 한 얘기들도 그냥 일반 국민들한테 한 얘기 아니잖아요. 지지자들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저 주호영 대표의 얘기도 그 그거에 동의하지 않는 지지자들을 상대로 한 얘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 그 현실적인 가능성 따지는 거는 기자들이 할 일이고, 어, 그러니까 이제 각자 거기서 이제 국민 여러 중간에 그 어느 쪽도 아닌 중간에 국민들이 어느 쪽에 동의할 거냐라는 거는 꼭 그 말 때문은 아니야.
네. 음. 음.
예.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자기들 지지자들한테 생각할 수 있는 그 논리의 방향과 논리의 그 내용을 좀 전해주는 거죠. 근데 좀 이렇게 표현이 조금 과격해서 양쪽 다.
네. 네. 어, 해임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얘기고, 뭐, 청와대가 이행할 이유도 없겠지만, 지금 상황 보면, 예, 그러다 보니까 주호영 후보가 이제 탄핵 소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자들에게 가능성을 따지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가능성이 탄핵 소추?
그냥 야당 입장에서는 해임 건의를 하거나 그 탄핵 소추를 하거나 하는 그 시도 자체를 정치적 의미를 두는 거죠.
예. 음. 아.
아니, 그거 뭐 생각하나 마나지 지금 저 의석의 삼분의 일을 여당이 갖고 있고 지금 이렇게만 하는데 그게 뭐 될까 안 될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지금 상황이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발의만 될 수 있고. 예.
야당이 그렇게 주장한다는 거예요. 야당이 지금 강하게 반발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게 뭐 해임이 되느냐 무슨 탄핵 소추가 성공할 거냐가 아니라 야당은 이만큼 강하게 반발한다라는 기록을 남기는 거라고 지금.
자, 우리가 첫 번째 꼭지는 지금 뭐 갈수록 전입가경인데요. 이제 윤석열 총장과 추미애 장관을 둘러싼 갈등이 이제 당대당 갈등으로 확산되고 있는 모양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계속해서 대통령과 관련된 지지율 조사 결과를 놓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